고된 인내의 시간도 버텼고 진심을 담아 첫 연락도 보냈고 잘 지내는 모습도 충분히 보여줬다. 그런데도 그 사람에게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진짜 마지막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한 여지를 주는 작은 행동들을 던져보자. 예를 들어 카톡으로 이름만 부르고 사라지기, 그 사람이 전화를 받지 못할 시간에 짧게 한번 부재중 전화 기록 남기기. 단 이 행동들은 술 문제로 이별한 경우에는 절대 금물. 내가 평소 안 할 법한 행동들로 호기심을 유발해야 한다. 또 이런 행동들은 첫 연락 후 한두 달 간격을 두고 딱 한 번씩만 써봐야 한다. 자주 하게 되면 아무 효과도 없고 결국 흑역사로 남게 되기 때문에. 연락이 온다면 긍정적인 신호다. 하지만 마지막 가능성까지 확인해 보았는데 그 사람에게 끝끝내 답이 없거나 단호히 거절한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결단은 이제 진짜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다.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. 양쪽 모두가 원해서 이루어진 재결합이 아닌 일방적인 붙잡음으로 다시 시작된 관계는 자연스럽게 갑을 관계로 이어진다. 간절하게 원했던 연애는 유지가 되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과 행복한 미래는 끝내 얻지 못한다. 재결합을 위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진짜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떠나간 인연을 되돌리기 위해 고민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아깝게 쓰느니 차라리 새로운 사람을 만나 사랑받고 치유받는 게 자신에겐 훨씬 더 이득이라는 것이다. 날 상처 줬던 사람에게 묶여있지 말고 당신을 소중히 여겨줄 사람에게로 나아가자. 그 사람이 잊혀지지 않는다면 억지로 잊지 말고 그냥 마음 한켠에 놔두면 된다. 진짜 인연이라면 몇 년이 지나더라도 만날 사람은 만나게 되어 있다. 그러니 지금은 가망도 없는 사람에게 부질없는 미련 갖지 말고 당신을 사랑해줄 사람을 만나자. 그 사람에게 당신이 얼마나 이쁘고 빛나는 사람이었는지 다시 깨닫게 해주는 강력한 방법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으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. 내가 이렇게까지 다시 기회를 줬는데 네가 날 거부해? 스스로 복을 걷어찬 거지.
쿨하게 보내주시길. 오늘의 민낯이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.